이류농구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스포츠조선 유동혁.
루키더 바스켓 이동환입니다.
네, 일월 넷째 주 KBL 루머 앤 팩트 일 부 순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자, 잘 지내셨습니까?
아, 그렇죠. 저는 이제 어제 유동혁 기자와 함께 울산에서 동, 아, 동침이 아니라 <laughs> 이제 같은 숙소에 이제 따로 머물고, 예, 같이 올라왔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laughs> 예.
네.
아, 제가 말을 잘못할 뻔했어요.
네네.
예. 오해 마세요.
동, 동침.
예. 예.
<laughs> 동침 아니고.
<laughs> 아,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저희가 그 후원을 좀 받고 있습니다.
예. 음.
전자랜드 쪽에서 이 작전판, 작전판 협찬을 저희가 받고 있고, 받고 있고, 또 그 최근에는 옷을 좀, 어, 입고 좀 해달라.
음. 전자랜드. 예.
그 저희가 뭐 모델로서 가치는 거의 영에 가깝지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어, 저 살면서 패션 모델은 처음 해보네요.
<laughs> 아, 패션 모델 아니에요.
<laughs> 예, 저 유경험자 되는 거 맞죠?
예.
이거 하면은, 예.
예, 예. 그 스윗스윗에서 또 우리 그 대표님이 또 이렇게 옷을 이렇게 주시면서 좀, 어, 입어주면 고맙겠다.
<laughs> 예. 음.
그래서 저희가 더 고맙다. 예, 이렇게 말씀을 갖다 드렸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근데 저희가 그동안에 사인이 안 맞아서 같이 이렇게 못 입었는데 오늘 이제 나란히 이렇게 <laughs> 입었습니다.
예. 드디어. 예, 했습니다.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월 넷째 주 KBL 루머 앤 팩트 일 부, 자, 댓글부터 소화를 하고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슈퍼키드님이 국대 차출 어떻게 되나요? 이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지금 좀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 핫 이슈로 저희가 다뤄볼 예정이고, 또 거기에서 뭐 자세한, 모든 걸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아마 수요일 정도에 업로드가 되지 않을까, 그 녹화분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예, 그리고, 어, 희상정님이, 예, 케이씨씨는 플레이오프 때도 현재 로테이션 기조를 가져가야 한다고 봅니다.
네.
어, 최대한 돌려야, 어, 이제 더 좋아지고 전찬희 감독님이 매치업 상대에 따라 잘 조율할 거라 봅니다.
음. 음.
가장 위협적인 팀 케이씨씨 팬으로서 모비스일 것 같습니다.
네, 그 케이씨씨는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고, 뭐 십이 연승이 끝나긴 했지만 굉장히 좋고, 이 로테이션을 좀 더 정교하게 돌리는 게 피오 때의 어떤 경쟁력을 갖다 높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예. 음. 그쵸. 음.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어, 이재영님이 유동혁 기자님, 이동환 기자님, 서명진이 약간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혹시 포스트 양동근처럼 성장은 많이 힘들까요? 이렇게 일단 여쭤보셨, 보셨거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양동근은 뭐 KBL 최고의 레전드니까 서명진이 양동근처럼 성장을 한다는 것은 정말 끝간데 없이 성장을 한다라는 건데, 예, 어, 그러기는 저, 저 뭐, 할 수도 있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저, 지금 상태에서는 좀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어, 서명진의 어떤 강점, 장점, 약점은 예전 이제 방송에도 말씀을 갖다 드렸, 드렸지만, 일단 서명진이 나이에 맞지 않게 좀 노련한 플레이를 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hesitation move가 되고, 그리고 삼 점, 그리고 미드레인지 점퍼, 그리고 골밑 돌파까지 되는 그런 다양한 공격 루트를 가지고 있다.
음. 음.
그리고 패싱 센스가 되게 뛰어나다. 단, 어, 순발력 스피드가 동급에 비해서 살짝 좀 느리, 느리고 지금 이제 경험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채워진다면 이 선수의 성장이 어디까지 갈지는 잘 모르죠.
음. 음.
근데
그렇죠.
예.
뭐 서명진 선수는 양동근까지는 저는 아닐 것 같고, 당연히 당연히 아닐 것 같고, 이제 리그 top 가드로 가느냐 마느냐 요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죠. 사실 뭐 올 시즌 성장폭만 해도 되게 많이 성장한 거여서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대단한 것 같고, 아주 워낙 어리기 때문에 이 어떤 잠재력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시점에서 함부로 좀 재단하기 힘든 부분도 있어요.
그렇죠. 네.
다만 이제 포스트 양동근이라는 게 사실은 케이비엘 all-time 넘버원을 뒤따라간다는 약간 그런 의미여서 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보수적으로 저희가 접근할 수밖에 없는 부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댓글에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어, 션농이나 타일러 데이비스, 힉스 같은 좋은 용, 어, 외국 선수들이 많이 케이비엘 오게 됐는데 다음 시즌 이런 외국 선수들 계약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어. 네네. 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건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 아, 그 소속팀하고 이제 이 외국인 선수들의 어떤 마음에 달려 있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어, 지금 그건 코로나 사태의 어떤 영향 좀 봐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유럽이라든가 아니면 중국 쪽에서 이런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여전히 문이 좀 닫혀 있다 그러면 계속 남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안정적으로.
그렇죠. 예.
케이비엘 리그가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다른 곳에 비해서 일단 어, 좀 안정적이라는 부분. 아, 그 사실 유럽 무대 같은 경우에는 돈 떼먹는 구단들도 있고, 예, 예, 그런 부분 있기 때문에 그 좋은 곳이고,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몸값이 그렇게 이제 높진 않죠.
음. 그렇죠. 예.
케이비엘 리그가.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변수를 갖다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예. 근데 일단 구단들은 최대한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여쭤보면은 관계자들이 일 년 쓰려고 데려온 건 아니다, 이런 어떤 이야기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음,
결국에는 그 선수들이 좀 이제 다른 어떤 외부 변수에 영향을 받느냐 말씀하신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 자, 에이치에스 권님이 어, 션농 아이자 힉스보다는 타일러 데이비스가 외국 선수 엠브이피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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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또 이제 저희가 지난주 핫이슈로 이제 각 부문 수상자 예측을 했는데 제가 션농 그리고 유동혁 기자가 아이자 힉스를 외국 선수 엠브이피로 꼽았거든요.
네. 네.
요거에 대해서 좀 굉장히 또 갑론을박이 많았습니다.
어, 현농 잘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laughs> 예.
잘하는데 저는 여전히 현농은 아니 잘하는 선수입니다.
음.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수비에서 어떤 공헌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점이 있고, 지금까지 지금까지 퍼포먼스는 그 약점만 고치게 된다면 뭐 지금도 최상급이지만 더 독보적인 어떤 그런 외국인 선수 될 것 같고, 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 공수 밸런스는 가장 좋다.
음. 음. 예. 음. 그쵸.
타일러 데이비스는 뭐 약점이 그 지난번에도 말씀을 갖다 드렸지만 라건아하고 서, 그 시간을 좀 나눠 먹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그러니까 최상급 용병이긴 한데 그럼 넘버원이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조금 부족하다.
그렇죠. 예. 음.
예, 이렇게 말씀을 갖다 드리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럼 뭐 각 팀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일 부 순서는 KCC, 케이티, 삼성, 에스케이, 엘지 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케이씨씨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음. 예.
지금 어, 브레이크 이후에 케이씨씨의 십이 연승이 좌절이 됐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어제 에스케이전에 패하면서 이제 연승이 좀 중단이 됐죠.
음.
뭐 주중에 엘지도 대파하고 삼성도 잡아내면서 혈투 끝에 뭐 좋았는데 뭐 사실 뭐 연승 중단됐어도 일단 분위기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뭐 특별한 부상 선수가 없고, 또 기본적으로 케이씨씨는 각 포지션마다 로테이션이 굉장히 지금 잘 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코어가 기본적으로 타일러 데이비스, 라그너 이제 돌아가면서 쓰기 때문에 별다른 약점이 없어요.
그렇죠. 음. 음.
예, 예.
그렇죠. 예.
게다가 뭐 이정현, 송교창이 이렇게 있고 뭐 이 부분은 다 아실 거고, 어, 그런 상태에서 지금 케이씨씨는 여전히 강할 것이다.
음. 음, 그렇죠.
십이 연승은 좌절됐지만 뭐 좌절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연승이 너무 길었죠, 사실.
그렇죠. <laughs> 너무 길었어요.
예, 최다, 팀 최다 연승 타이 기록을 갖다 세웠으니까.
예. 음, 음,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씨씨는 꾸준히 계속 이렇게 갈 것이다. 이 승 일 패, 삼 승 일 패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페이스를 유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이제 지금 송교창이 사실 삼성전에서 발목을 좀 다쳐서 요거는 이제 조금 이슈긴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심각한 건 아니고 본인이 통증이 있어서 구단 입장에서 좀 조심을 하는 정도라고.
음. 네. 네, 예방 차원.
예, 그렇죠.
네.
예방 차원의 어떤 관리라고 하고 지금 당장 이번 주에 어떤 디비전 출전 자체는 아직 불투명한데 아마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아마 통증 사라지는 대로 코트로 돌아오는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네, 한두 경기 정도 이렇게 쉬고 나올 수 있는 거죠.
예.
뭐 시즌은 기니까요.
음, 그렇죠.
그리고 송교창은 뭐 지금 뭐 엠브이피급 모드로 지금 플레이를 갖다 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씨씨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코어 같은 그런 존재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런데 지금 케이씨씨가 너무 잘 나가고 있는 거는 뭐 다들 아실 거고, 근데 여기에서 그러면은 최근에 이제 경기력이 살짝 불안하긴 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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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떤 부분이냐면 어, 일월 십구일 날 엘지전 같은 경우는 수비로 압살을 하면서 구십이 대 오십사로 승리를 갖다 거뒀고, 이십일일 같은 경우는 삼성하고 경기에서 좀 말렸어요.
그쵸. 음. 음.
그래서 칠십사 대 칠십으로 결국 승리를 하긴 했지만 경기력이 당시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
그쵸. 예. 음.
그리고 결국 안영준이 돌아온 에스케이에게 두 점 차로 패했거든요. 그 요 부분에 대한 어떤 세밀한 약점, 요런 부분을 갖다 좀 분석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삼성, 그러니까 이제 케이씨씨가 어떤 그 연승을 갖다 달릴 때 분명히 상대 팀이 파해법을 갖다가 들고는 나올 것이다.
예. 음.
그걸 실험을 한번 해볼 것이다 라고 봤, 봤었었고, 그래서 우리가 중간 정산을 할 때 뭐라고 그랬었냐면, 이정현이라는 어, 좋은 선수가 있지만 그 선수가 석, 석점이 완벽하게 좋지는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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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래서 외곽슛 쪽에 좀 약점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삼성이 그때 당시에 들고 나왔던 것들이 뭐냐면 지역방을 쓰면서 트랜지션을 굉장히 늦췄죠. 그래서 세트 오펜스를 강요하는 그런 모습들을 갖다 보였죠.
음.
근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통했어요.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케이씨씨의 뭐 이제 로스터 구성상 약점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중간 결선에서 언급했지만 어떤 전문적인 삼 점 슈터는 없는 부분.
네.
그래서 삼 점 생산 자체가 뭐 리그에서 가장 적긴 하지만 어쨌든 그 적은 것도 뭐 이정현이나 이런 음. 특정 몇몇 선수에게 의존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역 방어 공략에서 사실 이제 송교창이 미드레인지로 올라와서 어떤 공략하는 그런 패턴이 조금 말렸을 때 그 다음에 어떤 대처가 좀 약해지는 점, 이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 사실 뭐 김지우 같은 자원들도 있지만은 현재 케이씨씨 로테이션상 갑자기 또 뭐 지역 방어 공략하려고 김지우를 또 쓰기는 좀 그렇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렇죠.
그러면 수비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또 김지우가 수비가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딜레마는 좀 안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케이씨씨가 세밀한 어떤 약점들은 있지만 이 부분이 그러니까 그렇게 결정적인 부분은 아니다.
음.
그래서 흐름은 계속 이어갈 것 같고 뭐 정규리그 일 위를 달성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그렇죠. 음.
좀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케이티가 지금 어, 지난 이십사일 엘지전에서 패했습니다.
예. 음. 예, 그렇죠. 예. 어, 주말 뭐 상황들을 보면은 전자랜드를 완전 대파하고 바로 부산 내려가서 엘지 만났는데 엘지에 패하면서 일 승 일 패입니다.
네. 음, 음,
지금 이제 서동철 감독이 엘지전 패하고 나서 좀 아쉬움을 표했어요. 뭐 리바운드 문제 특히 좀 있었다, 집중력 문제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실은 케이티가 사실 전반적으로 어, 좀 분위기가 좋은 편이긴 했지만은 좀 불안불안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 인사이드 수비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단순 페인트 존의 어떤 상대의 슛을 저지하는 것부터 해서 어떤 리바운드 어떤 확보까지, 수비 리바운드까지 여기까지 과정이 좀 불안불안해요.
음.
실제로 어떤 데이터적인 부분, 또 저희 이제 댓글 중에 수치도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좀 확인을 해보니까 올 시즌에 케이티가 페인트 존 야투 허용이 리그에서 가장 많은 팀입니다.
네. 네. 그렇죠. 일 위죠.
예, 그리고 페인트 존 야투 허용률은 리그에서 두 번째로 높고요.
음. 네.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허용은 리그에서 가장 많고, 그리고 세컨 찬스 실점, 그러니까 공격 리바운드 허용 이후에 하는 실점이 리그에서 또 두 번째로 많습니다.
음. 예. 음. 음.
이건 결국에는 골밑이 되게 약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게, 사실 케이티 하면은 양홍석, 박준영, 김민욱, 김현민, 정말 포워드진, 김영환까지 포워드진이 많은데 왜 이런 인사이드 수비의 문제점을 보일까라는 의문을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거든요.
음.
유동혁 기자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예.
이거는 그 제가 볼 때는 외국인 선수의 어떤 그, 어, 문제, 그 여기에 두 가지 문제인데, 첫 번째는 외국인 선수 브랜든 브라운이 나왔을 때 어떤 어, 골밑 약점은 분명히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클리프 알렉산더를 갖다 데리고 왔는데 이 클리프 알렉산더 같은 경우에는 활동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면서 상대가 이제 외곽으로 끌어내렸을 때 다시 백을 해줘야 되는데 그 백의 어떤 속도가 좀 늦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골밑이 좀 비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그럼 여기에서 그럼 국내 선수들의 어떤 포워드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메워줘야 되지 않나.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보면 그러니까 양은 많은데 질은 좀 부족하다라는 게 사실 케이티의 어떤 빅맨진의 문제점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음.
모든 선수들이 조금씩 조금씩 부족해요.
그렇죠. 단점도 있죠.
김현민은 어 그런 이제 높이에서는 좋은 부분이 있는데 센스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김민욱, 김민욱 선수 같은 경우에도 활동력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뭐 디비의 지금 뭐 김종규라든가, 뭐 이승현이라든가, 또는 이제 뭐 모비스의 그 함지훈, 장재석이라든가, 이런 선수들하고 맞대결을 갖다 펼쳤을 때는 약점들이 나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김민욱이나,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거기에서 이제 second chan, second chance 득점을 많이 허용을 하게 되고 리바운드 허용이 많은데, 그럼 그걸 이제 모아가지고 뭔가를 살 수 있는 게 케이씨씨 같은 어떤 그런 팀 케미가 나오느냐, 이제 그런 부분도 사실은 약간 부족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그 세 가지 부분들이 나오면서 케이티의 어떤 골밑의 약점들이
음.
음.
지금 나오고 있고, 이 골밑의 약점들이 나오기 때문에 케이티가 양홍석, 허훈을 중심으로 뭔가 이제 반등하려고 하는 기세들은 보이는데, 그리고 성장하려고 하는 기세들은 보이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가둬지는 측면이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제 오할 승률을 유지를 하면서 튀어나가지 못하고 유지하면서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부분 저도 정, 정말 정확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외국 선수든 국내 선수든 장신자들 중에 다 수비적으로 약점이 하나씩 있어요. 뭐 김민욱 말씀하신 대로 활동량이 떨어지고, 김현민은 사이즈와 뭐 이제 점프력 이런 것들 되게 높이 괜찮은데 박스아웃 능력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리바운드 사수가 좀 불안한 부분이 있고, 브랜든 브라운은 이렇게 긁어내는 수비, 긴파 활용해서 긁어내는 이런 센스들은 좋은데 어, 박스아웃과 리바운드까지 이어지는 과정이 되게 불안해요.
음.
그러니까 리바운드 참여도 자체가 되게 떨어지는 면이 있고, 알렉산더도 말씀대로 활동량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각자가 이, 어떤 골밑 수비의 약점이 있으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팀 어떤 <laughs> 골밑 수비가 흔들리는 부분으로 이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서동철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죠. 맞죠. 음. 음, 음.
아, 빠른 농구 하고 싶은데 우리 팀이 이제 좀 그 거기에 좀 특화된 선수가 좀 없는 것 같다.
음.
그래서 박, 박지원이 그래서 향후에 좀 잘 성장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마-, 말씀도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제 한편으로 생각하는 것이 빠른 농구의 기본은 결국에는 리바운드거든요.
음. 음. 리바운드. 음.
근데 케이티의 어떤 경기 어떤 리바운드 장면들을 보면은 되게 힘겹게 잡아내는 장면이거나 혹은 상대가 그냥 다 백코트 해버려서 그냥 이제 이미 뭐 트랜지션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그냥, 그냥 걷어내는 리바운드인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렇다 보니까 바로바로 어떤 트랜지션 공격이 잘 안 되는, 예, 트랜지션 공격 기회 자체가 줄어드는 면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케이티가 향후에, 어, 좀 어떤 스피드에서도 좀 이득을 보고 싶다면 결국에는 이 리바운드 문제는 또 해결이 될 필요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그렇죠.
예.
속공 참여나 뭐 속공 해결 허훈 선수도 뭐 충분히 가능하고 양홍석이 트레일러로 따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음. 음.
그런 문제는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사실 트랜지션에서는 근데 이제 리바운드가 역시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시발점이 제대로 생기지 않는 것, 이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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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케이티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사실 딱히 대안은 없어요.
음.
근데 할 수 있는 부분들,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팀 케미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지금 상황이라면. 아니면 외국 선수 또 교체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 또 혼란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조직적으로 리바운드를 갖다 잡아내고 좀 더 투쟁적으로 하고 이런 부분밖에는 사실은 대안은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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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이 부분이 얼마나 성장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지금 케이티가 지금 틀은 잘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예. 음.
그거 얼마나 그걸 이제 성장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케이티의 향후 경쟁력 그리고 피오에서 경쟁력이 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올 시즌에는.
예, 좋습니다.
자, 삼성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 음.
삼성이 어, 지금 브레이크 이후 실제 경기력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일단 뭐 이 패를 했잖아요. 케이씨씨에도 지고, 뭐 이제 나 괜찮은 경기를 했지만, 그리고 현대모비스에도 무기력하게 졌는데, 아, 저는 걱정이 많이 되는 게 지금 일단 아이자 힉스가 이 팀의 정말 알파이자 오메가, 정말 핵심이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근데 힉스가 뛸 때 어떤 다른 선수들과 시너지, 그리고 수비에서의 어떤 효과가 줄어들고 있어요.
음, 음.
갈수록 공략당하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로 힉스가 파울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음.
근데 이거는 힉스 본인이 파울 관리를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힉스가 자꾸 파울을 하지 않도록 좀 어떤 팀 전체적인 어떤 수비 조직의 그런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자꾸 무너지다 보니까 힉스가 파울을 하게 되면서 수비를 하게 되는 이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특히 뭐 이제 케이씨씨전에 현대모비스전에서 이 대이 수비할 때 보면은 사실은 힉스가 이 대이 수비에서 능력이 극대화될 때는 사실은 뭐 이제 드랍 백이나 아니면 조금 더 올라와서 뭐 미드레인지에 서 있는 것보다는 헤지해줄 때거든요.
음.
여기서 위력이 최대한 극대화되는데 상대팀들이 이걸 역이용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KCC 같은 경우는 어 이 대이를 할 때 의도적으로 이제 힉스가 올라오니까 올라주니까 타일러 데이비스에게 스크린 이후 어떤 빠른 롤을 이야기하고 어, 주문한 것 같았어요.
맞습니다. 음.
제가 경기를 봤을 때는.
예, 예.
그래서 어, 타일러 데이비스가 볼을 잡으면 힉스가 뒤늦게 커버하다가 파울을 하게 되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은 또 뒷공간에서 그러면 힉스가 올라가면 김준일이나 임동섭이나 장민국 같은 자원들이 어느 정도 이제 버텨주는 수비, 커버해주는 수비가 해, 되면은 힉스가 그 부담이 줄어드는데 돌아와서 수, 커버해줘야 되는.
음. 음.
근데 이것도 사실 약해요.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힉스가 파울도 많아지고 힉스로 인한 어떤 수비의 힘 자체도 약간씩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뭐 정확하게 저는 분석을 해주셨다고 보고 있고, 지금 당연히 지난 제가 지난주에도 지난주 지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힉스 중심의 어떤 수비를 갖다 해, 했을 때, 그리고 힉스가 지금 해지했을 때 어떤 위력적인 이런 부분, 그러면 당연히 파해법이 나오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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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거기에서 어, 그거를 다시 또 방어할 수 있는 그런 힘은 이 대이 수비의 견고함, 그리고 토킹이 잘 되는지 호흡이 잘 맞는지, 그러면서 점점 섬세하게 만들면서 약점을 줄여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일단 기본적으로 좀 부족했다라고 그때 지난번에 말씀을 갖다 드렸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파해법이 이렇게 나왔을 때 나머지 선수들의 어떤 움직임이 활동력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게 이제 김준일 선수가 들어오면서 더 힉스의 커버 범위가 좀 더 넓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생기니까, 그 힉스하고 김준일이 이렇게 같이 뛰었을 때 어떤 시너지가 사실 공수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죠. 음. 음. 계속 안 나죠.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이제 장민국이나 어떤 그냥 차라리 다른 포워드 자원을 쓰는 것도 대안인데 이제 김준일 잠시 빠졌을 때, 때처럼 근데 말씀하신 대로 공략을 당하고 있고 상대팀들이 이제는 아, 힉스를 쓸 때 삼성이 이렇게 수비하는 걸 이걸 알고 지금 역으로 다른 파해법들을 쓰니까 지금 이마저도 쉽지가 않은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삼성은 어떤 특히 현대모비스전에서 삼 쿼터에 확 분위기 넘겨줄 때 이 대이 수비 붕괴가 되게 심했거든요.
음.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다시 좀 약간 근본부터 뭔가 바꿔주는 이런 부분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극약 처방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건 뭐, 왜냐면 이걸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대안이 그러면 있느냐 그럴 때 사실 딱히 없어요.
음. 음.
어떤 부분이냐면 이 대이 수비는 기본적으로 시스템을 갖춰지는 상태에서 얼마나 정교하게 작동을 하느냐, 그래서 어렵게 슛을 주느냐의 어떤 그런 문제인데, 그랬을 때 어, 삼성 지금 힉스의 이제 초반에 어떤 그 헤지가 잘 먹혔던 부분은 힉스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능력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었고, 근데 거기에서 좀 더 발전시켜놨는데 그걸 못했기 때문에 파해법이 나오면 파해법에서 그 약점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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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가드진들의 어떤 지금은 이제 분발, 그리고 힉스를 이제 했지만 하드 헤지죠.
음. 음.
그러니까 블리츠 같은 이제 하드 헤지인데 그, 그 헤지의 어떤 빈도를 갖다 좀 좁히고, 그 많, 많지 않게 만들고 빈도를 좀 줄이고 어, 전체적으로 골밑을 좀 사수를 하면서 나머지 선수에게 수비의 부담을 갖다가 덜어주는, 넘겨주는 그런 모습들, 그런 조정을 하는 게 현실적인 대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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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에스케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케이 현재 십사 승 십구 패 팔 위고요. 주말에 KCC 잡으면서 예, 후반기 첫 승 거뒀습니다.
에스케이가 브레이크 이후에 두 가지 어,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동안 부진했던 워니와 미네라스의 어떤 롤 자체의 어떤 그 비중을 어, 반반 혹은 육 대 사로 바꿨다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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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미네라스에게 힘을 더 실어줬죠. 두 번째는 안영준 선수가 돌아왔다라는 거.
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일단은 뭐 이제 미네라스 워니 상황에 대해서만 먼저 말씀드리자면, 일단 케이씨씨전 같은 경우도 미네라스가 마-, 더 많이 뛰었고 막판에 그 클러치 샷도 미네라스의 몫이었죠.
네. 네.
다르게 말하면 클러치 타임에 미네라스가 투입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전반기 보면은 어 이제 미네라스가 뛸 때 경기력이 괜찮아도 문경은 감독이 이제 어떤 워니에 대한 어떤 믿음 때문에 워니를 투입했다가 오히려 분위기가 좀 흔들려서 어떤 주도권을 내주는 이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어, 후반기 들어서는 그런 부분이 좀 이제 없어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문경은 감독께서 아무래도 좀 이런 밸런스 맞게, 상황에 맞게 좀 쓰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미네라스는 한 삼 라운드 기점으로 올라온 경기력을 지금 후반기 때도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되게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안영준 복귀 효과, 아, 저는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케이씨씨전 보면. 예.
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 이제 안영준 복귀 효과에 대해서 문경은 감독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뭐 스위치 수비가 가능해졌고, 그리고 어 이제 아무래도 로테이션 수비에 대한 이해도 자체도 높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일단은 안영준이 수비에서 아무래도 이제 다른 경기들 보면, 예전에 건강할 때 다른 경기들 보면 상대 handler를 막는다든지, 혹은 스위치 수비에서 그냥 뛰쳐나가서 자기가 음.
음, 음, 음,
집 가드를 그냥 그 순간에 다 막아버린다든지, 그리고 어, 인사이드 했을 때는 리바운드 가담까지 해주는. 그러니까 저는 모비스가 이제 최진수를 그렇게 쓰잖아요. 수비적인 다양성 있는 선수가 최진수인데, 에스케이에서는 안영준이 그런 선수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팀 수비의 핵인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래서 안영준의 어떤 수비적인 활용도 때문에 에스케이가 전체적으로 좀 안정을 찾는 부분도 있고, 공격에서는 post up 옵션과 어떤 공격 리바운드 가담 이런 부분이 또 에스케이가 지금 이제 최준용이 나간 상황에서 그런 부분이 좀 적어졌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 되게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안영준은 실제적으로 저는 좀 저평가돼 있다고 봐요.
음.
이제 그 왜 저평가돼 있냐면 이 선수가 이렇게 실제로 보면 미스매치 활용을 제일 잘해요.
음.
최준용보다 더 잘해요. 네, 파워도 좀 더 낮고, 그리고 어떤 기술적인 부분도 뭐 post up이나 face-up 같은 경우에도 좀 더 낫고, 그리고 수비에서도 굉장히 견고합니다, 이 선수가.
예. 그쵸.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에스케이에서 포워드의 핵심은 안영준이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동안은 뭐 김민수, 최부경, 최준용, 안영준 이렇게 세트로 묶어가지고 그때는 예, 세트로 묶었잖아요.
맞아요. 그쵸.
세트로 묶어가지고 아, 에스케이 포워드 이 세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안영준, 최준용이 앞에 서고 그 뒤에 이제 최부경이나 김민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실제적으로 그 안영준이 공격에서도 그런 이제 미스매치가 됐을 때 어떤 활용법이 세-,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수비에서의 어떤 말씀해 주셨던 부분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영준이 딱 들어왔을 때 또 좋은 거는 뭐냐면 에스케이가 그동안 외곽 수비는 괜찮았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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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오재현이라든가 뭐 최성원이라든가 이 두 선수 또는 이제 뭐 최원영이라든가 이런 세 선수가 있으면 활동력만큼은 거의 max치거든요.
그쵸. 예. 음. 그쵸.
여기에서 거기에 이제 신장이 있고 스피드가 있는 안영준이 딱 들어왔다. 그래서 어떤 그 어, 스위치 디펜스를 한다.
음.
오재현도 삼 번까지 볼 수 있으니까.
그쵸.
그런 점에서는 이제 옵션이 굉장히 좀 많이 늘어나는.
음. 음.
그러면서 에스케이가 한결 수비 쪽에서는 운영하기가 좀 더 편해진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음.
예, 그런 상황에서 어, 일단 안영준이 들어왔다는 것은 뭐 천군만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케이씨씨를 이길 수 있었다 라고 볼 수 있고, 근데 워니는 저는 이제 불안하다 불안하다 계속 말씀을 갖다 드렸지만 생각보다 지금 훨씬 더 지금 페이스가 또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선수가 기본적으로 파워가 있고 또 floater가 굉장히 좋은데 요즘에는 이제 그 up and under로 해가지고 그 더블 클러치를 많이 넣거든요.
예. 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간결하게 농구를 하면 되는데 up and under로 이제 더블 클러치를 넣다 보니까 힘겹게 넣고 또는 거기에서 에러가 많아요.
그렇죠. 예.
근데 수비에서는 사실 높이에서 좀 뒤지는 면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케이씨씨전을 갖다 볼 때 라타비우스 윌리엄스한테까지도 리바운드에서 뒤지는 걸 보고, 아, 저 선수가 이제는 어 최상급 용병이 아닐 수 있겠구나.
그쵸. 음. 음.
물론 득점은 많이 하지만 근데 그건 이제 팀 구조상 그렇게 가는, 가는 그런 부분이고, 실제적인 어떤 플러스 마이너스 따졌을 때는 마이너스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랬을 경우는 에스케이가 워니를 쓰면 쓸수록 이제 마이너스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음. 음. 음.
실제로 그랬었고, 그래서 미네라스 쪽으로 이제 가는 거는 어 뭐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고육지책이지만 나름 바른 방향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예. 음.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엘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엘지가 케이티를 잡아냈습니다.
그렇죠. 예, 주중에서 이 연패를 하다가 케이티를 잡고 이제 연패를 끊었는데, 일단 이제 역시 엘지는 테리코 화이트 영입이 가장 이제 전반기 막판에 큰 변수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음. 네.
화이트 있을 때 어떤 엘지의 경기력?
이 퍼센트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이 퍼센트 부족하다.
네, 아직도 그 예전에 어떤 그 전성기 시절의 어떤 그런 날카로운 돌파라든가, 그리고 삼 점 슛이 올라갈 때 어떤 그런 그 탄력 있는 모습들이 아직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전성기 수준은 아니다.
네. 그리고 올 시즌에 그게 과연 계속 나올까?
예.
이 부분도 좀 의문스럽긴 해요.
예, 그렇죠.
네.
일단은 뭐 이제 자가격리 마치고 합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을 감안해줘야겠지만, 아직도 뭐 폭발적인 측면에서는 예전에 그 테리코 화이트 명성 생각하면은 거기 못 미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만 그래도 이제 저는 경기 보면서 그래도 고무적으로 보이는 것은 박정현 경기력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박정현이 버티는 수비 잘해준다는 부분 저희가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인사이드에서 어떤 공격할 때 어떤 마무리라든지 이런 침착성도 좋아지고, 이게 출전 시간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런 부분도 되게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역시 테리코 화이트는 조성훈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이 패스에 대한 어떤 센스가 좋고 이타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케이비엘에 올 수 있는 어떤 현재 시스템에서 케이비엘에 올 수 있는 단신 외국 선수 중에 화이트만큼 잘 맞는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골 밑에서 이제 버텨주는 것도 어느 정도는 돼요.
음, 그렇죠. 예.
완전히 털리지 않아요. 예, 예.
그렇죠.
그, 그리고 어, 지금 엘지하고 또 잘 맞는 부분들은 뭐냐면 더 잘 맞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박정현하고 이 대 이가 돼야 돼요.
예. 음, 음,
어, 근데 그 부분이 사실은 그렇게 크지 않고, 그러니까 내외곽을 휘저으면서 외곽에서 어떤 오픈 찬스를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까지 가야 제가 볼 때는 엘지가 화이트를 최대한 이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음, 그렇죠. 음,
한 백에서 보면 한 팔십, 칠십오 정도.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이트가 딱 들어왔을 때 어, 예전보다 나은 부분은 뭐냐면 리온 윌리엄스하고 기어를 두 개를 가지고 쓸 수 있다라는 거 하나.
음,
그 다음에 화이트가 어, 파고 들었을 때 외곽에서의 어떤 찬스가 좀 더 많이 난다는, 난다는 거.
그렇죠.
그렇게 되면 공격이 엘지 공격은 좀 더 윤활유가 생기겠죠.
음,
그러면서 엘지 조성훈 감독이 얘기하는 어떤 그런 공격 농구, 빠른 농구가 좀 될 수 있는 그런 기틀은 마련이 되겠죠.
음,
이제 이런 부분에서 좀 틀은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이제 화이트 효과이긴 한데 아직 좀 부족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뭐, 그러니까 아직 이제 완전히 기대한 만큼은 안 나왔는데 전반적으로도 외곽에서 김시래 이원대 시즌 초반에 정말 의존도 심했거든요.
음, 그렇죠.
이게 화이트가 어느 정도 그 역할을 해주니까 국내 선수들이 어떤 handler 역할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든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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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조성민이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으로 두 자릿수 득점, 삼 점슛 세 개 이상 하면서 또 이제 살아나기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은 이동혁 기자가 좀 기대하시는 그런 어떤 화이트의 그, 그런 화이트 중심 공격 농구가 조금 더 색깔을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
네, 공격 농구. 음, 음,
그리고 플러스로 제가 이제 전반기 막판에 얘기했던 그 어떤 이 대이 수비의 안정감이 저는 화이트 오면서 이거 또 흔들리지 않을까 한번 잡아놨던 거 이런 생-, 걱정을 좀 했었는데 안정이 되고 있어요, 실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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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화이트 왔는데도 이 이 대이 수비 조직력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대이 수비할 때 뭐 이제 한쪽에서 이 대이가 벌어지면은 다른 쪽에서 커버를 가고 그 이제 다른 쪽에서 또 활발하게 로테이션 도는 거.
음, 음. 네, 네.
이거 사실 약간 케이지씨 수비법이랑 비슷한데 거기에 대해서 트랩 강도만 약간 약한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엘지 자체가 다 좀 빠른 선수들이 위주다 보니까 거의 이게 잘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조, 이 대이 수비 조직력이 잘 유지되면은 저는 후반기에도 엘지가 약간 고춧가루 부대 같은 역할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들더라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이제 어, 팀 내에서 ball handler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고, 사실 김시래나 이현대가 그런 ball handler 역할을 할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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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장기간 썼을 때, 삼십 분, 삼십오 분 이상 썼을 때는 효율이 아무래도 떨어지죠.
음.
이제 그런 면에서 테리코 화이트가 그 역할을 갖다가 대신해 주게 되면 이원대의 김, 그 김시래의 장기 어떤 삼 점 슛, 그리고 내외곽의 어떤 돌파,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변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음. 음.
이제 그런 이제 어떤 그 효과들은 있다.
그쵸.
그래서 어떤 그런 ball handler의 어떤 로테이션, 이런 부분에 대한 효과는 있다.
음. 예.
근데 조금은 저는 올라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좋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네이버 구독, 알람.
유튜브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